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좀 여러가지 소식을 가지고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일단 이제 계약 종료가 됨에 따라서 이제 트롯맨들이 각자의 길을 간다라는 기사가 났는데 좀 이를 토대로 다양한 소식 전달해 드릴 거고요. 뽕숭아학당이 종영을 하고 마지막 녹화를 앞두고 있다고 이제 언론 발표가 났는데요. 티비조선 측에서 공식적으로 지금 입장문을 발표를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언론 매체에서 관계자를 인터뷰를 했어요. 이 내용까지 좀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음, 아침부터 좀 기사가 많이 났죠. 타이틀을 보면 임영웅 외 톱식스 미스터트롯 단체 활동 종료, 개인 소속사 활동 시작, 이런 타이틀도 있고요. 미스터트롯 육총사 십삼 일부터 원 소속사 새 출발, 뭐 이렇게 기사가 났어요. 계약 종료됨에 따라서 좀 기사가 하나 둘씩 나오는 상황입니다. 내용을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근데 임영웅님과 트롯맨들이 계약이 끝남에 따라서 십삼 일부터 각각 원래 소속사에서 다양한 활동을 시작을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삼월 미스터트롯 종영 이후 방송사인 티조의 자회사와 티조 씨엔씨죠. 손잡고 펼친 일 년 육 개월간의 이제 기간제 활동을 십이 일에 마무리를 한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각자 소속사로 돌아가서 정규 앨범과 뭐 공연 등을 펼칠 예정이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월 십이일이 계약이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그 후에 다양한 활동에 대해서 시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미스터트롯과 일 년 육 개월간 계약을 했고 다 이행을 했어요. 이제 코로나로 인한 자가격리 때문에 혹시라도 계약이 뭐 몇 주 연장되는 게 아닌가라는 일부 팬들의 우려가 있었는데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은 것 같네요. 다행이네요. 그리고 이제 여태까지 이렇게 같이 활동을 했기 때문에 단독 콘서트라든가 뭐 팬미팅, 뭔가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많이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계약이 만료됨에 따라서 이제 각자의 음악적 색깔을 찾고 또 정규 앨범도 이제 발표를 할 수 있다고 뭐 기사를 하고 있습니다. 뭐 아무래도 계약이 종료가 됐기 때문에 뭔가 자유롭게 할 수 있겠죠. 앨범 같은 경우도 내가 원하는 시기에 내가 원하는 곡을 선택을 해서 발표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뮤직비디오부터 뭐 홍보까지 다 이렇게 내가 방향을 정할 수 있죠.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진 거예요.
임영웅님뿐만 아니라 이제 트롯맨들에게도 굉장히 잘 된 거죠. 조금 주목을 해야 할 게 있어요. 이제 기사의 내용을 보면 임영웅의 소속사 물고기 컴퍼니는 조만간 자사로 돌아오는 그를, 임영웅님을 말하는 거죠. 본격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인력을 구축하는 등 활동에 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굉장히 잘 된 일이에요. 이제 임영웅님의 소속사가 인력을 이제 구축을 할 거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 말이 이제 임영웅을 위해서 담당자를 좀 뽑는다는 거죠. 뭐 홍보팀, 기획팀 등등 여러 가지 다양한 인력을 확보를 한다는 거예요. 실제 이제 방탄소년단의 경우는 뭐 전담팀이 꾸려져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워낙 세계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요. 뭐 기획팀, 마케팅팀, 해외팀, 유튜브팀, 뭐 에스엔에스 담당 이렇게 여러 가지 팀들이 꾸려져 있어요. 임영웅님의 소속사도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씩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뒤이어서는 이제 공연 계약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설이기 때문에 다 짐작만 할 뿐입니다. 그런데 기사에서는 이제 코로나가 조금 종식이 되면은 뭐 내년 초쯤에 이제 무대를 꾸릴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고 점치고 있어요. 뭐 가능성을 염두를 하고 있는 건데요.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가 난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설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씨제이 이엔엠이랑 진행을 하든 뭐 아니면 뭐 다른 방향으로 진행이 되든 이제 임영웅님이 코로나가 종식이 되면 단독 콘서트를 하고 싶다고 입장을 밝혔어요. 하긴 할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기다리시면 되는 거죠. 지금 임영웅님뿐 아니라 다른 탑식스 멤버들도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기사에 보면은 이찬원님과 김희재님도 소속사를 통해서 십삼 일에 공식 에스엔에스를 개설을 했고 실제로 이제 글을 올리고 있어요. 은하스타가 한번 봤더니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정말 coming soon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소통을 좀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임영웅님도 이제 공식 인스타그램이 있죠. 뭐 김희재님은 아까 은하스타가 소개를 해드린 대로 연기 제안을 받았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정동원 군도 영화를 찍었죠. 이제부터는 어떤 트롯맨의 소식이 먼저 나오느냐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아요. 뭐 누군가는 엠씨로, 뭐 누군가는 연기로, 뭐 누군가는 예능으로 여러 가지 활동을 슬슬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음반 준비도 당연히 차근차근 하고 있겠죠. 이제 임영웅님의 십이 일 이후의 행보가 굉장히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러 가지 스케줄이 예상이 됩니다. 십이 일이 지나면 좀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기사를 좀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뽕숭아 학당이 종영이 되고 마지막 녹화를 앞두고 있다고 이제 오전에 언론에 발표가 됐어요. 그런데 또 다른 보도가 발표가 됐습니다.
제목을 보면 뽕숭아학당 측 임영웅에서 영탁까지 뭐 완전체 마지막 아니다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는데요. 내용을 보면 뽕숭아학당이 종영 보도 관련 입장을 준비하는 중이다. 뉴스엔의 보도에 따르면 이제 뽕숭아학당이 막을 내리고 완전체 녹화 참여가 다음 주에 이제 마지막이라고 발표를 했다. 이에 더해 뉴에라 프로젝트와 매니지먼트 계약 만료를 앞두고 출연진 간 조율이 되지 않았다. 프로그램 역시 막을 내릴 것으로 보인다라고 덧붙였어요. 이에 대해서 엠비씨 연예 보도에 따르면요, 뽕숭아학당 관계자는 엠비씨에 사실이 아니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프로그램 종영이 사실이 아닌 것인지, 탑식스의 완전체 녹화가 사실이 아닌 것인지 재차 물었대요. 그런데 같은 답만 되풀이했다고 합니다. 그냥 사실이 아니다라고만 계속 말을 하고 있대요. 이 말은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뽕숭아학당이 종영을 하지 않고 시즌 오프를 하고 또 이 시즌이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임영웅이가 트롯맨들 중에 일부 이제 트롯맨만 활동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지금 있는 상황이에요. 보도 관련 입장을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 좀 기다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랑의 콜센터의 경우도 종영설이 나왔을 때 아니라고 했다가 티비조선의 뉴스에서 종영이라고 이렇게 시사를 했어요. 그런 거 보면 뽕숭아학당도 딱히 입장을 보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남은 방송이 있고 아직 이제 녹화도 남아있는 상황이고 또 거기에 따른 이제 씨에프도 뭐 앞뒤로 들어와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티비조선에서는 아무런 입장을 발표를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좀 답답한 상황이죠. 확실하게 좀 공식 입장을 밝혀주면 좋을 텐데요. 지금이라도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타 향후 방향에 대해서 좀 자세히 밝혀주면 좋겠습니다. 그게 약 일 년 육 개월간 함께한 트롯맨들에 대한 예의, 또 트롯맨들의 팬에 대한 예의가 아닐까 싶네요.